너네들 뒤졌다 진짜. 형이 내가 계속 너희 걱정돼갖고 내가 얘기해줬잖아. 위험하다고. <laughs> 부메랑으로 돌아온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좋은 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래서 신용 안 쓰고 매수를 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이게 신용만 안 쓰면 사실 웬만큼 주가 하락해도 다 버티거든요, 사람들이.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종목만 잘 알면.
예, 예, 그러니까.
그럼 오히려 나중에 더 탄탄하게 올라갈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 자살골이라니까. 이게 이제 지금 에코프로 그 이제 저기 주주방에서, 어, 종토방에서 제가 갖고 온 겁니다.
네. 네. 음.
이제 케이오에스에스 땡땡땡땡님 에코프로 매력적인 이유 여섯 가지 제가 딱 너무 동감해갖고 갖고 왔는데 첫 번째로 공매도 잔고가 제일 많아.
음.
그거는 결국 공매도는 매수, 매수가 들어올 물량이니까.
음. 네.
두 번째 외인하고 개간 지분이 제일 적어. 팔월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되면 의무 매수니까인데 그 전에 지금 저 오늘 저거 있었잖아요.
음.
에프티에스이 편입된 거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지금 들어오잖아요.
네.
지금 그 다음에 거래량이 너무 적잖아요.
음.
가격 조정 끝내고 기장 조정 구간이니까.
음.
그 다음 넘기시면 네 번째 신용이 막혔잖아요. <laughs> 그래, 신용이 막혔다.
<laughs> 그래, 이거.
신용을 막아놓고 올라가도 매물이 안 나온다고. 어차피 뭐 장, 장투하려고 샀는데. 거기서 이제 진짜 쩐주들만 매수하니까. 제가 금양할 때 주가 올리려고 맨 처음 했던 게 뭐냐면은 단타쟁이들 거래 물량을 뺏어갖고 장기 투자자한테 넘긴 거거든요. 그게 기본이거든요. 주가를 탄탄하게 올리기 위해서는.
음, 음. 네.
그거를 사실 금감원에서 해준 거예요. <clears throat> 이차전지 그 공매도 애들을 도와주려고 했는데 사실은 그 공매도 애들을 망친 거라고.
그러니까.
무식하니까 그래 새끼야. 너네들이 무식하니까 그렇다고.
<laughs>
주식은 니들이 나한테 배워야 된다고 인간들아. 아니 그거 뭐 저 행시 좀 해갖고 뭐 그 좀 합격하고 하면 세상 사람들이 다 네 알로 보이냐 새끼들아.
음.
정신 차려라.
드디어 이제 다시 터져 나오기 시작했다. <laughs>
<laughs> 수익, 어, 십오 분으로 오늘 조절해서. <laughs> 그러고는 지가 똑똑한 줄 안다고요.
음, 음, 음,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증권사 보고서가 아직 부정적이긴 개간들이 아직 못 샀다는 증거니까. 그 다음에 손익비가 너무 좋아.
음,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 대비 가성비 최고.
음.
손익비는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좋은, 좋은, 뭐 좋은 얘기겠죠.
그러니까 손익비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
예, 좋은 얘기겠죠.
이게 그러니까 손실 볼 구간보다 이익 볼 구간이 훨씬 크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예, 이익 볼 구간. 예.
근데 이걸 손익비라고 표현하면 저도 처음 보네요.
하여튼 뭐 그렇고요.
음,
다음 넘기시면 이게 이제 숏 스퀴즈 이제 모형인데 보시면 normal trading zone 있고 여기서 전고를 넘어가면 그때부터 숏 squeeze, short squeeze가 나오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직 숏 스퀴즈까지 간 건 아니고요. 지금은 이제 자발적으로 어, 공매도 세력 중에서 이제 일부 배신자들이 좀 이제 정리를 들어가는 이제 어, 그 숏 커버링 이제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보통 이제 이 숏 스퀴즈가 나오는 삼 대 조건을 얘기를 하는데 음.
음,
첫 번째로 높은 공매도 비율, 음. 두 번째로 낮은 거래 유동성, 세 번째로 음. 주가 변동성 확대거든요.
음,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갖고 있는 게 에코프로예요.
음, 음.
공매도 비율만 해도 거의 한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가 되니까요. 이제 전체 유통 주식수 중에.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laughs> 신용을, 신용을 막아나가 안 돼. 거래 안 된다니까, 지금.
확 죽었어 거래량이. 그 다음에 이제 화끈하잖아요. 하루에 십육 퍼센트씩 막 올라가고 막 그러잖아요. 이 딱 에코프로가 딱 숏 스퀴즈 딱 당하기 딱 좋은 종목인데 그거를 딱 쳐놔갖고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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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러니까 겁도 없이. 음.
그래서 이제 그 숏 스퀴즈가 발생하는 구간은 에코프로 팔십만 원, 에코프로비엠 삼십만 원 돌파할 경우에 이제 숏 스퀴즈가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장담 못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갖고 계신 분들은 섣불리 주식을 파실, 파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언제 파시면 되냐면 어, 공매도 잔량이 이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기준으로 해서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 수준까지 떨어지면 그때 파시면 돼요.
음. 음. 지금 얼마 정도인데요?
그 전에는 팔, 지금 일 조죠.
일 조. 오케이.
예, 이게 문제가 걔들이 좀 공매를 사실 좀 청산하고 있거든요.
음. 네.
숏커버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하는데 공매도 수-, 금액은 계속 일 조예요.
계속 올라가니까.
계속 올라가니까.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씨.
<laughs> 이게, 이게 공매도의 어려운 점이거든요.
야, 이게 우리 주가 올라서 좋고, 공매도들 다 뒤져서 좋고.
이게. 이게.
<laughs>
이게 가만히 있어도 공매도 금액이 계속 올라가거든. 내가 분명히 팔아갖고 갚았는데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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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야 될 금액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아, 이거 두 배로 통쾌한데?
이거는 주가 올라가면.
그러니까 두 배로 통쾌하다, 이거.
그러니까
<laughs>
너네들 뒤졌다 진짜. 형이 내가 계속 너희 걱정돼갖고 내가 얘기해줬잖아. 위험하다고. 너네들 뒤졌다 진짜. 형이 내가 계속 너희 걱정돼갖고 내가 얘기해줬잖아. 위험하다고.